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일 아, 오전 열 시 오십칠 분경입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진안군에 있는 운장산 산행을 해보겠습니다. 가을비가 촉촉히 내리고 있는 우중산행입니다. 가을 아침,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아, 정말 정말 어, 너무 낭만적인 산행입니다. 행복하게 산행해 보겠습니다. Let's go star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한 시간 반 만에 어, 전라북도 진안군의 운장산 정상 운장대 해발 천백이십육 미터를 완등했습니다. 우! 가을 아침 정말 내는 <laughs> 가을 아침 정말 내게 커다란 기쁨이야. 비바람 속에 어, 가을바람 비바람이 치지만 운장산이 저를 부르고 있습니다. 아, 정말 행복합니다. 힐링됩니다. 근데 정말 힘든 산행이어서 제가 한번 어, 어, 공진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자, 금박에 쌓여 있습니다. 자, 껍질을 까보겠습니다. 자, 말로만 듣던 공진단 녹용과 사향이 들어가 있습니다. 먹고 기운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남편도 한 입. <laughs> 자, 화이팅! 다음 산행을 기약하며 사랑합니다. 오! 가을바람이 불고 또 가을비도 내리고 가을 아침 정, 정말 나는 커다란 기쁨이야. 비바람이 치는 가을산이지만 운장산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있습니다.